사도행전 십일 장 오늘 말씀을 읽는 날인데요. 이 십일 장의 내용에서 우리가 확인한 부분은 어, 이방인의 최초의 교회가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세워지게 된 배경, 그것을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를 전초기지로 삼아서 로마 제국 전체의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시작되게 되는데, 이방인들 중심으로 구성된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는가 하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이걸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어제 읽었던 사도행전 십 장에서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 백부장의 가정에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전한 과정에 자신들이 오순절의 성령 강림과 충만함을 입었던 것처럼 똑같은 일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그대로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베드로와 또 그와 함께했던 몇몇 형제들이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고서 베드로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있으니까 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예루살렘에 베드로가 올라갔을 때 이 할례자들이 이 베드로를 비난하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 할례자들은 유대인 출신의 신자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이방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오랜 규례, 그것을 어겼다라고 하면서 이 베드로를 비난했던 겁니다. 그 규례가 뭐냐? 이방인들이라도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려면 그들도 반드시 먼저 개종해야 된다. 그리고 할례를 받아야 되며 유대인처럼 그들이 신분을 바꿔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도 역시 할례를 받고 율법을 잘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러한 비난들에 대해서 자신이 이 고넬료를 만나면서 경험했던 모든 일들을 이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동료들에게 이 사실들을 소상하게 전달해 줍니다. 그 내용이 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쭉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한 그런 경위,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하는 것들을 쭉 설명을 해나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시기 위해서 가이사랴에서 온 세 명의 하인들이 있었고 또 그러한 일이 있기 직전에 자신이 보았던 특별한 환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구약시대의 이 레위기의 성결법에 의하면 부정한 짐승들을 결코 먹어서도 안 되고 또 접촉을 해서도 안 되는 그러한 그들의 규례 때문에 하늘로부터 그것들을 받아 먹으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어도 이 베드로는 여태까지 그러한 것을 먹은 적이 없고 어떻게 그것을 먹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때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다고 했는데 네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라는 말씀을 듣고 이러한 일들이 세 차례 정도가 반복이 되자마자 가이사랴에서 보낸 나선 세 사람이 자기를 찾으러 왔고 성령께서 자신을 따라가서 그들에게 구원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사건을 그가 경험하게 되었고 그들에게 있어서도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면서 체험했던 동일한 현상들이 이 이방인들 출신의 이 가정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충만하게 일어났다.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십칠 절에 내가 과연 누구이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내가 막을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하신 일들을 그들에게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레위기의 구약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성결법, 부정과 정결에 관한 그런 모든 규례들은 이 구약 시대에 제한된 의식적인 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대속을 기다리게 하고 또 그때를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에 한정적으로 주셨던 규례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다 완결하시고 난 이후에는 구약의 의식적인 법에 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확증시켜 주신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경험한 이런 특별한 사건과 함께 일어났던 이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을 소개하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신자들이 그 말을 듣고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막겠느냐 하면서 이방인들도 그러한 구원이 동일하게 임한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놀라운 사건이 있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이었다는 겁니다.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한 생명 얻는 회개가 있구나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있어서 큰 어떤 계기가 되죠. 그래서 이방인들에 대한 복음 전파에 더 크게 눈을 뜨고 이 일들을 후원하게 되는 계기가 마련되고요. 그 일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에서 상당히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 이 수리아 지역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이방인들 중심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배경을 설명해 줍니다. 이 일이 시작되게 된 배경은 뭐냐? 예루살렘 교회의 지와 성령이 충만했던 직분자 중에서 스데반이라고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다가 산헤드린 공회에서 쫓겨나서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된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게 될 때 환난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지만 이 흩어진 사람들이 무엇을 했느냐? 자신들이 흩어진 그곳에 자리 잡게 되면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십구 절 중간에 한번 보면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 오늘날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지역입니다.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처음에는 이 흩어진 자들이 유대인들 중심으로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을 뜻하는 말이죠. 왜 그들에게 있어서도 복음의 대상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십 절에 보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헬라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복음의 전파와 함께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나바라고 하는 믿음직한 일꾼을 이 안디옥에 파송해서 그 상황이 어떻게 된 것인가를 파악하게 하고 또 그곳 교회를 말씀으로 굳건하게 하는 일들을 위임받아가지고 파송을 받게 되어 그러면서 그가 그곳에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그들에게 권면하죠. 이십삼 절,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받은 그 복음에서 떠나지 말고 이런저런 어려운 일, 환난, 박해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연약해지지 말고 굳건하게 주와 함께 그 자리를 잘 지킬 것을 계속 권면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나바가 이 사역을 하면서 함께 데리고 간 동역자가 있었어요. 그가 누구냐면 다소에서 살고 있었던 사울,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을 함께 데리고 가서 이곳에서 함께 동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 년 동안을 가르치는데 큰 무리들을 가르쳤다고 소개하죠. 그리고 이곳에 있는 많은 신자들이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듣게 됐느냐? 그리스도인이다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십육 절 보면 우리가 말하는 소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이 처음 여기에서 사용되기 시작한 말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좋은 뜻으로 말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다. 이것을 뜻하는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은 조롱조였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의 기독교 역사에도 보면은 처음에 복음이 들어와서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뭐라 그랬어요? 예수쟁이들, 야수쟁이들, 뭐 이렇게 말했죠. 예수교란 말도 안 하고 야소교, 이제 한자말로 읽을 때 그렇게 표현하는데 예수쟁이들 이렇게 불렀던 말이죠. 별로 좋은 뜻으로 한 게 아닙니다. 저 사람들은 예수한테 미친 사람들이다. 예수께 속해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그렇게 한 말입니다. 안디옥에 있는 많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일 년 동안 잘 가르침을 받고 그 믿음 가운데 서 있게 되니까 그리스도에게 아주 충실한 사람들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하는 말이 들려지게 되었는데 이 조롱과 능욕 가운데 주어졌던 이 말이 오늘날에는 그 말이 어떤 뜻으로 우리에게 읽혀지느냐? 영광스럽고 존귀한 이름으로 읽혀진다 하는 겁니다. 물론 여전히 세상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별로 달갑지 않은 시선을 가지고 말은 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말, 이것은 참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표현이죠.
능욕과 조롱의 말이 영광스러운 말로 들려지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그 능욕이 마침내는 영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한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최초의 이방인들 대상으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모든 신자들이 박해 때문에 흩어지고 어려움을 당하고 다 뿔뿔이 흩어졌으니까 이제 모든 게 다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방향으로 이끌어 가셔서 그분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삶의 초점이, 목적이 어디에 향해 있어야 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그것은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의 충실한 삶을 살게 되니까 주님이 그런 일들을 통해서 전혀 생각지 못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죠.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됨으로써 이곳에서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고, 이 파송된 선교사들을 통해서 로마 전역에 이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이 로마의 가장 제국의 중심부에까지 바울 사도가 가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의 주님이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게 되는 기적 같은 일이 시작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과 함께 이 안디옥 교회가 또 함께 힘썼던 일이 뭐냐면 구제하는 일을 힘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처음부터 그러한 일들에 힘을 기울였다는 거예요. 이십칠 절로부터 삼십 절까지의 내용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안디옥에 이른 한 선지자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하였고, 그 예언이 마침내 글라우디오 황제가 이 로마를 다스리고 있을 때 실제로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떤 일을 했느냐? 이십구 절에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였다. 그리고 그 교회의 중심적인 지도자였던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예루살렘의 교회에 그런 부조를 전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어제가 읽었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에서도 보면 바울 사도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져 있는 예루살렘의 성도들을 위해서 매 주일마다 자기가 받은 것에 비례해서 연보를 하고 그 연보를 내어서 그걸 통해서 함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의 교회들을 돌볼 것을 명령하는 말씀이 나타나는데, 거기에서도 그 원칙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읽은 것처럼 각각 그 힘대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것을 고려해서 비례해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 어려움 가운데 처해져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연보하는 것을 했다는 것이죠. 안디옥 교회가 처음부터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또 나누고 구제하고 섬기는 일을 함께 감당하게 되면서 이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성도가 당하는 환난이나 핍박은 위기가 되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이루게 되는 수단이 되어서 마침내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됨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고난이 없는 영광, 그것은 우리에게 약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또다시 확인하고요. 아까도 우리가 살핀 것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조롱받는 그런 말이었고 능욕스럽게 여겨졌던 그 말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그 능욕과 그 고난이 마침내는 영광스럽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뜻을 따라 살기를 소망할 때 만나는 어려움들이 도리어 우리에게 영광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이겨나는, 이겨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존귀한 명칭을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온전히 주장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눈을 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송하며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받은 말씀을 따라서도 간구하며 이 하루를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박해와 환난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우리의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온 세계를 향한 복음의 전초 기지를 마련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해 주셨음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이 어떠하든지 주의 복음을 위하는 마음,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그 마음이 있기에 그들이 어떤 일들을 당하더라도 그 초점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을 예비하고 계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주님의 나라를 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언제나 다짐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을 향하여 전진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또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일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잘 수종 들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오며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